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은 42장입니다. 도덕경 42장. 오늘 뭐 그렇게 문장이 길지도 않습니다. 자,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도생일 말이죠. 도는 하나를 낳는다 이 말이죠. 자, 도는 하나를 낳는다. 이때 일이라는 개념은 이걸 이 도덕경의 이 문장들이 이럴 때는 되게 이게 좀 혼란스럽습니다. 우리가 다 말로 이렇게 다 규정짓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각자 여러분들이 저 강의를 듣고 각자 생각을 좀 더 하셔가지고 자기한테 맞게끔 해석하면 됩니다. 이때 하나라는 것은 모두를 이야기합니다. All. 모두를 이야기합니다. 모두. 그게 도는 하나를 낳는다. 이 말은 우리 지금 태극기가, 우리나라 태극기가 지금 이런 모양으로 안 생겼습니까? 뭐 이래 됩니까? 이 방향이 맞는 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 두 개로 보이지만 사실 한 개라는 뜻이죠. 그죠? 우리 원래 이 태극기 모양이 태극기를 해가지고 음양 오행을 모두 하나로 봅니다. 이거를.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게 예, 도는 처음에 모든 것을 하나로 하나를 낳았지만 말입니다. 그 하나는 둘을 낳고 말이죠. 또 둘은 생 삼, 삼을 낳는 말입니다. 요때 둘은 물론 이 음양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음양으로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 도덕경 우리 일강 강의할 때 우리 언어가 모든 것은 원래는 다 하나였는데 우리가 언어로 그렇게 명가명하면서 말 이름을 지으면서 다 분별력을 갖는다 그랬죠. 예, 그런 뜻으로 보면 됩니다. 그렇게 하나는 결국 둘이라는 우리 언어적 구조에서 만들어지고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 둘은 또 셋으로 되는 것은, 셋을 낳는다는 것은 또 우리 언어로서 셋을 나눈다, 또 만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삼은 삼생 만물, 만물을 낳는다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해석합니다. 뭐 책마다 다 다양하게 이제 설명하기 때문에 좀 해석하기가 좀 무시하기가 그렇습니다. 원래 도덕경 자체가 언어를 거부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느끼시면 됩니다.
자, 만물은 부, 음, 이, 호, 양 말이죠. 그러니까 음을, 이건 없고 말이죠. 등에 진다는 뜻입니다. 부는 이게 음을 등에 지고서 호를 안는다는 뜻입니다. 양을 안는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음양으로 구분된 이 세계를 이 만물은 다 그 속에는 음과 양을 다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런 뜻입니다. 여기서는. 이 지금 이거 뭐 이거 한학자들 이야기 들어보면은 한학 한 사람들을 이야기 들어보면 우리 가슴 이게 가슴이 음이고 등이 양이 돼요. 이게. 그런데 지금 글자가 바뀌가 있죠, 그죠? 이 등이 진다는 것은 음을 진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반대를 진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서로가 반대되는 그러니까 유무가 서로 상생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 도덕경의 가장 핵심적인 게 유무 상생이죠. 그 다음에 충기 말입니다. 이 충을 넣습니다. 충기. 이 충을 두 가지로 다 해석이 됩니다. 비어있다 해도 되고 채워져 있다 해도 됩니다. 그래서 막 그 책마다 다 다르게 해석합니다. 비어있는 기다. 기 그것으로서 조화를 이룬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이 기를 채워서 말입니다. 기를 채워서 그것으로서 이 조화를 이룬다. 이렇게 해도 위화, 이거는 조화를 이룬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뭐 무난합니다. 저는 그 두 번째 걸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를 채워서 왜 그러냐면 만물을 다 이렇게 음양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음이든 양이든 또 그 무엇이든 이 만물이든 간에 그 기를 채워서, 이건 지가 빠졌죠. 그것으로서 화가 조화를 이룬다 이 말입니다. 다 만물은 각자의 어떤 형태를 갖는다는 뜻입니다. 인지소, 이건 오로 씁니다. 오. 아무도 아니고 오로 씁니다. 사람이 싫어하는 바는 말입니다. 사람들이 싫어하는 바는 오직 유, 오직 고, 과, 불고. 이거는 39장에서 한번 나왔던 거죠. 그죠? 이 고는 외로울 고, 과는 부족할 과, 불곡은 채우지 않다 이런 뜻입니다. 이거 알맹이가, 이건 곡 곡식 곡자인데 알맹이가 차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이게 이 왕들이 자기를 낮춰서 뭐 과인이라든지 이렇게 자기를 낮춰서 이런 글자를 쓴다는 겁니다. 고나 과나 불곡이라는 말을 왕들이 자신을 그렇게 낮추어 쓰는 것도 말 그대로 음을 지고 양을 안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왕공들이 말이죠. 왕공들이 이것으로서 칭명한다 말입니다. 칭명을 한다 말입니다.
위칭명, 칭명은 없지만 그 칭은 부른다는 뜻이죠. 그 명칭할 때 칭자입니다. 그 자신을 부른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런 까닭에 물이라는 것은, 만물이라는 것은 혹자는 손지이익 이 말이죠. 이게 우리 손해할 때 손자고 이익할 때 익자입니다. 익. 그러니까 요거는 이익할 때 익자고 요거는 손해할 때 손자입니다. 요거는 든다, 드러낸다는 뜻입니다. 버린다는 뜻도 되고 드러낸다는 뜻이고 이건 채운다는 뜻입니다. 예. 이익된다는 뜻도 있지만 채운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드러내면 채워지고 이 말이죠. 혹은 그것을 드러내면 채워지고 혹은 그것을 채우면 드러진다 이 말입니다. 이 모든 것을 음양의 이 기준에서 볼 때는 이게 모든 것이 도가 한 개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예. 채우는 것이나 드러내는 거나 같은 거다 이런 거죠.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인지 사람들이 가리키는 말 말입니다. 다른 사람들이죠. 이거는 이는 다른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가리키는 바를 나 또한 그것을 가리킨다. 그래서 <laughs> 내가 무엇을 주장한다 해서 내가 내 사유, 내가 어떤 정체성, 어떤 내 사유가 있다 한들 남들 가르침도 또한 나도 가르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떤 나의 기준점을 세우지 말라는 뜻입니다. 특히 요즘 어디야 어제 뭐 뉴스 보니까 이스라엘하고 이란하고 또 이스라엘 또 폭격을 했죠 또. 그런 겁니다. 예를 들면 이 야훼든 알라든 내한테는 관계없다는 뜻입니다. 다 하나라는 거죠. 여기서 그런 뜻입니다. 이 사람들이 자기 기준만 세우고 우리 야훼만 신이고 나머지는 신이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실정도 예수만 신이지 부처는 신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게 그만큼 강직한 건 없다는 겁니다. 그 뒷말이 더 무섭죠. 지금 뒤에 나오는 말이 더 무섭습니다. 강양자는 이 말이죠. 양은 들보거든요. 예, 들보. 강한 들보 가진 자는 이런 뜻입니다. 이 덕보가 뭐냐면은 덕보라는 뜻인데 원래는 지붕에 이렇게 덮어죠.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기준입니다. 기준이라는 겁니다. 나의 정체성이 있는 겁니다. 그것이 너무 강한 자는 말이죠. 강한 덕보를 가진 자라는 말입니다. 내 기준이 분명한 자는 부득기사입니다. 이때 기사는 그 죽음이 있는 뜻인데 내 명대로 죽는 게 말입니다. 내가 태어나서 60, 70대 가고 죽는 게 아니고 빨리 죽는다 이 뜻입니다. 이 나쁜 말입니다. 욕을 하는 겁니다. 이게 강령자는 지 명대로 살기를 얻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빨리 죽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는 장차 이로써 입니다. 요거는 진짜 하나 빠졌는데, 저는 뭐, 어떻게 해서, 저는 요걸, 요 문장을 여기서부터 요 문장까지를 지로 봅니다. 고로 물이 드러내면 채워지고, 채워지면 그것을 드러낸다는 뜻입니다. 이로써, 이런 것으로서 위교부입니다. 이 교부는 그 가르침의 아버지라는 뜻인데, 가르침이 으뜸이 된다. 전체 뭐 특별하게 <laughs> 조금 내용이 조금 그렇습니다. 조금 이제 이야기가 좀 까다롭죠. 제가 해석하는 대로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또 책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요 글자만 한번 해봐줄까요? 요 글자. 요 글자 진짜 재밌는 글자입니다, 이거. 요 글자는 손톱이라는 뜻이에요. 손. 손톱 조자거든요, 이게. 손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그런데 여기 올라가면은, 요거는 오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laughs> 밭에 하면 오이 있죠, 오이. 열매. 냉채국 해먹기 좋잖아요. 이거 오이 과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들 있죠, 아들. 여자는 정확한 의미는 남자 생식기를 이야기합니다. 이 남자 생식기. 이 오이죠. 그 아들이죠. <laughs> 이게 왜 생식기냐, 한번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렇게 생겼습니다. 모습이. 원래 오이라는 뜻인데, 그래서 이 혼자 있으면 이게 외롭다는 뜻이, 고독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고독할 고자입니다. 글자 재밌게 한자 공부해보면, 글자 잘 연구해보면 재밌습니다. 자, 다시 한번 쭉 해석하겠습니다.
도는 하나를 낳고 일은 이를 낳고 이는 삼을 낳는다. 또 삼은 만물을 낳는다. 만물은 음을 등지고 그 다음에 양을 낳는다. 기를 충기, 기를 채워서 그것으로서 합하게 된다 말입니다. 사람들이 싫어하는 말은 오직 고, 과, 불곡이라고 하는데 왕후들은 이 불, 고, 과, 불곡 그것으로서 자기를 부르게 된다 이 말입니다. 자기 이름으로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런 까닭에 만물은 혹은 드러내면 채워지고 혹은 채우면 드러진다 이 말입니다. 사람들이 가르치는 바는 나 또한 가르치고 있다. 나 또한 그것을 가르칠 뿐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강량자라는 것은 내 고집만 주장하는 사람들, 내 것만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강량자라는 것은 지 명대로 살 수가 없다. 나는 이로써 가르침의 으뜸이 되게 한다 이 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